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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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안녕 친구들, 나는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뚝딱 뚝딱이야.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것을 만들지 궁금한데 말이지. 우와, 맛있는 식빵이다. 이 식빵이 자세히 보니까 예쁘게 웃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 또 뭔가 노릿노릿 맛있게 구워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런데 저렇게 얼굴이 그려져 있는 빵은 어떻게 구울 수 있는 걸까? 또 저렇게 빵을 노릿노릿 맛있게 구울 수 있는 방법은 또 무엇일까? 아, 나도 저렇게 빵을 맛있게 구워보고 싶다고. 그렇다면 오늘은 맛있는 식빵을 굽는 토스트기를 만들어 보는 거야. 내가 토스트기를 만들면 엄마, 친구들, 아빠, 동생한테도 맛있는 빵을 구워줄 수 있겠지? 좋아, 오늘은 토스트기다. 토스트기 나와라. 뚝딱, 짜잔! 오늘은 식빵을 맛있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줄 토스트기야. 응? 토스트기가 뭐냐고? 이렇게 식빵이 구워지기 전에는 말랑말랑한 느낌이지만 맛있게 구우면 구운 식빵을 토스트라고 말하거든. 그래서 이 토스트를, 이 식빵을 구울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울 수 있지만 아주 쉬운 방법으로는 토스트기에 넣으면 따따따따따 시간을 맞춘 다음에 2분에서 3분 정도 지나면 뚜뚜뚜 땡 하는 소리와 함께 토스트가 쏙 하고 올라오거든. 오늘은 그 토스트기를 만들어 볼 거야. 뚝딱이와 함께 토스트기를 만들러 출발! 자, 그렇다면 토스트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재료가 있는지 봐야겠지? 토스트기 아래, 바로 이 아래의 토스트기에는 뜨거운 열이 있는 열판이 있다고. 그리고 위, 짜자잔! 토스트기를 감싸는 본체야. 식빵을 담을 토스트기 받침대. 짜잔! 그리고 토스트기를 예쁘게 꾸며줄 스티커. 대망의 식빵! 모두 모두 지금 다 모였어. 이 토스트기를 만드는 방법은 QR코드를 참고하라고. 자, 토스트기 밑판 여기 양쪽 끝을 잡고 초초초초 돌리면 토스트기 밑판 완성! 짱짱! 자, 여기에서부터가 중요해. 여기에는 자세히 보면 열판이 있어. 바로 토스트기를 구워주는 열판이야. 토스트기가 띠띠띠 땡 하고 평 하고 올라와야 되잖아. 그 받침대가 아주 아주 중요해. 이 바닥과 우리 토스트기 아랫면을 붙여볼 거야. 자, 이제 붙이기 전에 여기 우리 친구들이 식빵을 올려줄 수 있는 손잡이가 바깥으로 나와줘야 되겠지. 요 손잡이를 잡고 이 안에다가 붙여보자. 첩, 첩. 그렇다면 한번 올려볼까? 슈슈슈!
와우! 자, 이제 이렇게 토스트기 아랫면이 완성됐어. 자, 그렇다면 지금은 이제 토스트기의 위에 면을 완성시켜줄 차례가 되었지? 자, 옆에 이렇게 접는 부위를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한 번, 두 번 접어주고 위에 있는 날개도 접어줘. 그리고 앞에도 살짝 접어줘. 그리고 뚜껑을 살포시 내려주는 거야. 내려주고 이 앞에 있는 뚜껑에 내려오면서 안으로 살짝, 옆에도 위에 있는 날개 속으로 살짝, 여기도 여기 있는 날개를 속으로 살짝 콕 넣어주면 완성! 많이 접지 않아도 돼. 살짝 위에 올려놓고 옆에 있는 날개에 넣어주면 끝! 자, 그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친구들이 토스트를 넣었을 때 시간을 맞출 수 있는 타이머도 필요하겠고 버튼도 있어야겠지? 짜잔! 우리 토스트기를 완성시킬 스티커야. 여기에 우리 친구들 예쁘게 꾸며서 붙여보도록 하자. 짜잔! 토스트기를 예쁘게 꾸민 스티커를 완성했어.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모양을 한번 그려보자. 토스트기를 뿅 하고 눌렀는데 엄청 맛있는 나만의 빵이 나오면 너무너무 신날 것 같아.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양의 빵이 나왔으면 좋겠니? 또 누구를 위해서 맛있는 빵을 만들고 싶니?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이 빵을 맛있게 한번 꾸며볼까? 지금부터 토스트기를 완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쁘게 꾸며진 스티커를 떼고 띠띠띠띠 땡 하는 타이머를 여기다가 붙이고, 자, 전원 버튼 1단계, 2단계. 자, 여기에 또 예쁜 우리 빵 모양들을 붙여줄 거야. 나는 와플도 좋아하니까 와플도 이렇게 붙이고, 나는 베이글도 좋아해. 베이글도 붙여보자. 우와, 뚝딱이만의 토스트기 완성! 꽂아볼까? 이 손잡이가 나올 수 있도록 여기 구멍에 맞춰서 꽂아야겠지? 자자자자잔. 차차차 위와 아랫부분을 꽂아주면 짜라잔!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뒤에 이렇게 접어서 여기도 접어서 식빵 완성! 아우냐냐냐, 맛있겠다. 자, 이제 이 식빵들을 노릿노릿하게 구워보자구. 저는 틱! 자, 이제 식빵을 넣어볼까? 척, 식빵 띠띠띠띠띠띠 시간을 맞췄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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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와! 다 구워졌다구. 와, 우리 친구들만의 토스트기가 완성! 맛있는 토스트도 먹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선물하는 우리 친구들. 자, 나를 위해서도 암냐냠냠, 친구를 위해서도 냠냠냠냠. 맛있는 식빵을 다른 사람에게도 나눠주고 재미있는 여러 가지 식빵도 꾸며서 나만의 토스트 가게도 완성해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모여서 누가 누가 제일 멋진 토스트를 만들었는지 대회를 열어도 좋을 것 같아. 자, 오늘은 뚝딱이와 함께 맛있는 토스트기를 완성해봤어. 우리 친구들 다음에도 어떤 재밌는 일들로 메이커 세계에 초대할지 기대해줘. 다음에 또 만나. 뚝딱! 잠깐! 뚝딱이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